안녕하세요.
네. 아, 여러분들 오월이 되다 보니까 찔레꽃 향기가 참 좋습니다. 저 찔레꽃을 한번 비춰주세요. 네. 저 찔레꽃입니다. 아, 이 찔레꽃에 이 참 사연이 많지요. 우리 그, 어, 장사익 선생님이, 가수 그 선생님 노래를 찔레꽃이 아주 참 음, 구슬프게 아주 잘 부릅니다. 이 우리 어, 민족의 그 한이설에 있다고 하는 찔레꽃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이 묘를 한번 보면은, 자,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상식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여기에 지적할 것은 이 묘 뒤에 비문은 내가 밝히지 않겠습니다. 여기에 있는 이 무덤하고 이 비문하고 이거를 우리는 갈맹이라고 합니다. 묘갈맹이, 소리도 조금 되나 이것까지. 이게 묘갈맹이라고 하는데, 이 묘갈맹이 무덤하고 너무 가깝다는 것이죠. 너무 가까우면은 이것이 너무 커가지고 무덤에 있는 여기에 어르신을 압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중도 밖으로 세웠더라면은 좋았을 것인데, 이게 너무 가까우니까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이 벌어집니다. 이 무덤과 이 무덤은 바람과 바람이 서로 치고받기 때문에 여기가 무덤이 이렇게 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참 안타깝지요. 순간적으로 조금만 생각하면 되는데 그 생각이 미치지 못해서 이렇게 무덤이 험하게 이렇게 이끼가 묻고 여기에 파여지고 이쪽에도 파여지고 이렇게 험하게 되어지는 걸 보면은 너무 안타깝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나 부모님이나 조상의 묘를 쓸 적에 이 큰 이런 갈맹을 가깝게 설치하시지 말고 이렇게 크면 클수록 푹 떨어져서 해놔도 됩니다. 가깝다고 이것이 좋은 것이 절대 아닙니다. 어찌 보면은 우둔하고 어찌 보면은 사람이 어리석습니다. 하늘에서 보고 땅에서도 우리를 보는데 사람이 왜 이리 어리석은지 모르겠습니다. 예. 다 자기들이 똑똑하다 하겠지요. 그 내가 똑똑하다는 것을 한 번만 뒤로 생각해 보세요. 하늘과 땅에 대해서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고, 그거를 보면은 우리는 한 번 더 겸손해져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. 네.